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LS머트리얼즈가 양봉을 좀 보이고 있어요. 현재 시간 기준 LS머트리얼즈는 전거래일 대비해서 약 0.79% 상승한 10,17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 모습이 우리가 기다리던 반등인지 아니면 그냥 고통스러운 숨고르기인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봉 차트를 보면은요, 장 초반에 2%대까지 잠깐 튀었다가 바로 흘러내리는 모습, 딱 손절 못한 사람들만 남은 자리처럼 보입니다. 자, 최근에 이 LS그룹이요, 이 자사주를 활용한 지배권 방어 논란으로 시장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권사들은 이 모 회사인 LS에 대해서 낙관적인 분석을 내놓고 있죠. BNK투자증권은 LS의 목표 주가를 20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뻔하죠. 자회사들의 실적이 정말 좋거든요. 자, 보시면 LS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 역대 최대 실적, 재생에너지나 방산 쪽으로 계속해서 수주가 가속이 되고 있죠. LS에코에너지도 마찬가지예요. 베트남 정부하고 희토류 공급망 협력 논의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보면은 LSMNM이나 LS엠트론 같은 경우 원자재, 트랙터 수요로 고성장을 보이고 있고, LS전선 역시 글로벌 수주 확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진짜 이런 말이 절로 나오죠. 이럴 거면 차라리 LS알스코를 상장시키지 왜 LS머트리얼즈를 상장시켰을까? 그쵸? 이 LS알스코처럼 정체성이 뚜렷하고 현금 흐름이 확실한 회사를 냅두고 왜 이런 LS머트리얼즈 같은 애매한 포지션을 먼저 상장을 올린 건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미스터리죠. 실적도 없고 명확한 성장 비전도 없고 딱히 그룹 내 전략적 핵심도 아닌데 상장을 왜 했을까요? 결국 지금 남은 거는요, 상장 당시의 말뿐인 기대감, 그리고 줄줄 새는 주가뿐입니다. 차트를 보면 명확하죠. 엄청난 하락, 수급은 계속해서 나빠지고요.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LS머트리얼즈 망한 거 아닌가요? 지금 이 그룹 차원의 리스크는 계속해서 커지는데 LS머트리얼즈는요, 지금 존재감 자체가 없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희망 고문, 이 말조차 사치스럽습니다. 그나마 호재성 뉴스로 볼 수 있는 구미공장? 이거 이제 막 지어졌습니다. 지금 주가에 영향을 줄 만큼의 스토리가 아직은 익지 않았다는 거예요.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 LS 머티리얼즈를 바라보는 시선은요, 애정이 아니라 경계여야 합니다. 반등 시 매도 타이밍을 철저하게 분할로 대응하셔야 되고요. 계속 흘러내리면 비중을 축소하거나 아니면 전량 정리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요, 지금 LS 머티리얼즈는요, 그 어떤 기대감보다도요, 의심이 먼저 드는 종목입니다. 이제는 정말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 네, LS 머티리얼즈와 관련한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지속적인 주가 모니터링을 통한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등의 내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관련 정보 놓치지 않고 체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7913-1671 여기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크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대박 종목 준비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게 되시면, 자, 이제 정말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6월 2일 대선을 앞두고 테마주 흐름은 이미 상당히 반영이 되었죠. 이제는 누가 누구랑 어떤 관계냐 하는 인맥 테마가 아니라 어떠한 정책을 내놓느냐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가 내놓느냐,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언급하는 그런 정책을 노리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요? SMR, 소형 모듈 원전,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죠. 특히 최근 대선 TV 토론에서 원전 정책이 핵심 이슈로 등장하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원전 테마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당연히 원전의 대표주 아니냐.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그만큼 이미 많이 올랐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시장이 미리 알고 있었고 미리 선반영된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진짜 주목해야 하는 거는요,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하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말이죠, SMR 기술 생태계에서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정부 정책 방향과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으며 심지어 가격도 눌려 있고 아직 기관 수급도 본격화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번 대선 토론 보셨나요?
한쪽은 원전 확대, 다른 쪽은 SMR 연구개발 확대를 말했어요. 즉 누가 되든 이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지금 시장은 선도주 다음을 찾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아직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지 않았고 지금이 아니면 오히려 기회는 지나갈 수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앞서갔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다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7913-1671 여기로 대박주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명, 매매 타점, 대응 전략, 목표가까지 모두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